음악 좀 올려주세요. 어? 디스코 땡기시고. 이렇게도 사랑이 외로울 줄 알았다면 차라리 당신만은 만나지나 말 것을. 이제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는 일이지만 그 시절 그 추억이 또다시 온다 해도 사랑만은 않겠어요. 갔다 왔는데 뭘 또 가. 그냥 이대로 살아야지. 어? 어? 좋다. 이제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는 일이지만 그 시절 그 추억이 또다시 온다 해도 사랑만은 않겠어요. 나는 뒤에 또 나오는 줄 알았어. 음악이 하도 길길래 지랄하고 <laughs> 너무 그래갖고 개지랄 혼자 쇼를 했더라. 더니 언니야, 니는 진짜 그거 벗어봐. 마스크 벗어봐. 박세리 닮았어, 야? 귀여? 진짜? 돈 좀 있겠다 그럼 너 언니. 어 진짜요. 딱, 아니 내가 아까 이렇게 벗었는데 누군 닮긴 엄청나게 닮았는데 아 누구지? 하면서 내 돈이 있어야 골프를 치러 가는지 뭔 이 주제에 골프겠어. 어 그냥 듣고 보기만 했지. 막 닮은 거요. 아우 난 이 얘기 듣고 어디 그냥 앉겠다. 딱 닮았어요 언니. 언니 모자 하니 이거 옷하고 싹 닮았다 언니 너 진짜. 박세리.
박세리? 아니야. 그 있어. 바가지 치고 다니는 사람.
야, 농구 선수.
<laughs>
아, 야구 선수인가?
아니에요. 축구 선수예요. 여자 축구.
뻥치지 마시오.
<laughs> 그럼 누구예요? 농구 <laughs> 선수래. <laughs> 우리 저 유명하신 우리 단장님께서 이게 농구 선수 누구신지 아세요? 그 유명하신 이재주 품바님이십니다. 이분이 오늘 이따 공연하실 거예요. 여러분 안 보고 가면 후회 바가지로 할 것입니다. 얼마나 잘하신지, 만담 잘하지, 농담 잘하지, 이 장구복 잘 치지. 아우 그냥 죽여줘. 또 요거 흔드는 거 엄청 잘 흔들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아주 궁뎅이가 여자 궁뎅이 저리 가라요. 흔드는 거 보면 진짜 멋지신 분. 저런 분 어디 가서 못 뵙니다. 여기니까 저희 집이니까 보지. 자, 곰배령 어제도 갔는데 곰배령을 내가 아니다 언니 만약에 하고 곰배령으로 갑시다. 우리 언니들은 시간 널널하죠? 어?
가진 건 시간밖에 없어.
그지? 그럴 것 같아요. 저 박세리 언니 가진 거 시간밖에 없지? 그제? 아, 박세리 친언니 맞나? 우리 저기 막 고향 사는데 박세리가 공주 참 유명해 진짜. 올려주시고. 아, 언니들이 최고다. 큰언니 고마워요. 만약에 당신이 그 누구와 사랑에 빠지면 그 사람을 위해서 뭘 할 수 있나. 이 세상 살아가는 이유가 만약에 너라면 어떡하겠니. 사는 동안 단 한 번의 사랑 만약에 너라면 허락하겠니. 얼마나 더 많이 외로워해 널 끌어안고서 울어볼까. 이제는 더 이상 지칠 몸조차 비워둘 마음조차 없는데 또 다른 이유로 널 못 본다면 나 살아가는 의미도 없지. 만약에 널 위해서 나 죽을 수 있다면 날 받아주겠니.
이 세상 살아가는 이유가 만약에 너라면 어떡하겠니? 사는 동안 단 한 번의 사랑을 만약에 너라면 허락하겠니? 얼마나 더 많이 외로워야 해. 널 끌어안고서 울어볼까? 이제는 더 이상 지칠 몸조차 비워둘 마음조차 없는데 또 다른 이유로 돌아온다면 나 살아가는 의미가 없지. 만약에 널 위해서 죽을 수 있다면 날 받아주겠니? 만약에 널 위해서 나 죽을 수 있다면 나 받아주겠니? 만약에 당신이 그 누구와 사랑에 빠지면 그 사랑을 위해서 다 해줄 수 있나? 경례. 조항조 씨 노래가 좋은 게 많아요. 그죠? 우리 언니들 연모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좋아하세요? 연모 해드릴까? 자, 연모로 또 가고, 연모 한 다음에는 이제 신나는 걸 해야지. 우리 언니들 좋아하지. 사랑껌으로 한번 합시다. <laughs> 왜, 언니 사랑껌 하니까 왜 웃었어? 누가 좋아해? 어? 노래하고 싶다고?
한번 시켜봐.
밥 먹고 싶다고? 배고프다고? 아, 저 베트남 언니 이쁘다고 했더니 지랑 하나 이쁘네. <laughs> 그래, 먹어야 돼. 괜찮아. 그냥 슬그머니 빠지면 돼. 노래 잘 들었다 싶으면은 요 젤리 한 두 개만 사가면 돼. 뭐 걱정이여. 가진 게 돈밖에 없잖여. 강연 안 해, 절대. <laughs> 조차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 하나 약속이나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어머 감독님, 시간은 또 감사합니다. 아니라 이제와 왔던 길을 바꿀 수 있나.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만 당신을 떠나서 나도 없다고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저분이 작가님이세요. 여기 우리 품바들을 찍으러 오셨거든요. 감독님도 오셨어요. 아까 머리 긴 사람 있을 거 하나. 어제도 찍었어요. 작가님이세요. 유명한 감독님이시고요. 유명하신 분들이에요. 이도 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 난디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가는 길을 멈출 수 있나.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마음 몰아보지만 당신 떠나서. 감사합니다. 아니 어제부터 고마워요. 이모. 뜨거운 눈물이 말하네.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경리 감사합니다. 누님 <laughs> 사랑껌. 우리 인생 사랑껌이잖아요. 그죠? 달면 씹고 쓰다고 뱉는 잡놈 새끼들. 왜 이리 힘들어 산다는 게 여자아니 잊고 더 힘든 게 있어. 사랑이야. 겉만 보고 속은 보지 않아. 너를 위해 나를 던져서 탐내처럼 웃었지. 그것이 여자의 삶인 줄 알았어. 남자라는 이유만으로 사랑하기 쉬운 이 세상. 하지만 상황은 달라. 난 다시 울지 않을래. 사랑도 하지 않을래. 달듯이 또 쓰다고 뱉는 밤보다 못한 세상. 참다가 화가 나면은 크게 한번 소리치지 마. 그렇게 살다 보면은 사랑은 올 거야. 왜 이리 힘들어 산다는 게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더 힘든 게 있어. 사랑이야. 겉만 보고 속은 보지 않아. 아무 때나 갖고 놀다가 버려지는 장난감처럼 자존심마저도 버릴 순 없어. 남자라는 이유만으로 사랑하기 쉬운 이 세상. 하지만 사랑은 달라. 난 다시 울지 않을래. 사랑도 하지 않을래. 달듯이 또 쓰다고 뱉는 껌보다 못한 세상. 참다가 화가 나면은 크게 한번 소리치지 마. 그래 그렇게 살다 보면은 사랑은 올 거야.
그래 그렇게 살다 보면 사랑은 올 거야. 예! 아이고, 젓가락 같이 잘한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박세련님, 박세련님, 전 이제 찍혔어. 이제 박세련이요. 어쩜 그렇게 똑같이 생기다. 몸도 그래요, 언니. 등치도 그냥. 요즘에 박세리가 살이 좀 쪘어. 응. 보니까 좀 쪘더라고. 아, 나 그거 날릴 때 그거 참말로 세계에서 일이 아니요. 그 물속에서 거의 내가 못 봐도 그건 봤다고. 그거 골프 치는 거, 그거 물속에서 건져내는 거. 그치 언니? 그거 내가 봤죠. 왜? 공주 내 고향의 여인이라서. 우리 언니는 배고파 식사하셔야지. 식사 안 하셔?
밥 먹고 다시 올게요.
언니, 아이고, 내가 물고기 감사합니다. 죽도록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언니 식사 오셨어? 응? 어디서 오셨어 우리 언니는? 바람마저 길을 잃으면 하늘에 닿는다. 성공산 마루 산새들도 쉬어가고 곰배령 말이 없는데 여인네 속치마 같은 능선을 허리에 감으라. 동작동 물복산이 곱게 피는구나. 사랑 두고 님을 두고 그 누가 넘어갔나. 하늘 고개 곰배령아. 경미 곰배령 가고 싶어. 곰배령 가보고 싶어요 언니. 언니 갈 수 있을래나? 어? 우리 감독님 저기 장가를 보내야 되는데 아 이쁜 여자 안 나타나네. 가. 괜찮아. 딱 있어. 조금만 기다려.
구불구불 산을 넘으면 하루가 다 간다. 천공산 마루 나그네도 길을 멈추면 건배령 말이 없는데 하염없이 떠돌아가는 세월을 허리에 감고 산딸기 마루 꽃이 곱게도 피는 그날 사랑 두고 님을 두고 그 누가 넘어갔나 하늘 고개 곰배령아. 사랑님 경례 참 좋은 노래. 어이구, 달자 아버지 달자 엄마 맵 떼어놓고 거기 옆집 영숙이 엄마 손잡고 왔대요. 달자 엄마 어디 갔구만. 닌 뒤졌다 이제. 이따 달자 엄마가 다 일러버린다 이제.